어깨 관절의 안쪽 범위를 늘려주기 위한 운동으로 어깨가 굳지 않도록 풀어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약간의 통증이 있더라도 범위를 조금씩 늘려가야 합니다. 환측으로 수건의 아래쪽을 잡고 위쪽은 건측으로 잡아줍니다. 환측의 힘을 풀고 건측을 이용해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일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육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칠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